이곳에서는 나무시장도 운영하지만 정원에 관련된 쇼가든, 홈가든, 또 아니면 가드닝샵, 이런 다양한 그 정원과 관련된 시설을 함께 하게 됐습니다. 저희가 단계동에 그 청사가 있었는데 봉산동으로 이제 청사를 옮기게 됐습니다. 이곳 그린하우스에는 한 50여 종의 초화류가 지금 모여져 있습니다. 이곳에 지금 시기에 알맞는 그런 수종이 다양하게 분포되어 있고, 여기에는 우리가 처음 시작하면서 좀 더 저렴한 가격에 시민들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초화류를 준비를 했고요. 쇼가든에는 지금 한 120여 종의 초화류와 나무, 그리고 한 2만 본이 식재되어 있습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은 조성 1년 차이기 때문에 좀 더 2, 3년이 지나면 그때 가면 확실하게 원주 시민에게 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제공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새로이 조성한 그 홈앤가든은 저희가 아파트 주민들이 실내에서 작게나마 가든을 만들어 놓고 초록을 볼 수 있는 그런 장소를 만들기 위해서 모델을 만들어서 제공할 생각이고요. 그러자면 거기에 필요한 기자재는 아래층 그 가드닝 샵에서 구매를 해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. 우리 SJ 그린타운을 다 들려보셨으면 이곳 카페 꽃피다 숲이다에 오셔서 잠시 숨을 고르시고 휴식을 취하고 가셨으면 더더욱 고맙겠습니다. 자연을 즐길 수 있는 이곳 SJ 그린타운에 오시면 정말 행복한 분위기를 만들 수 있고 즐길 수 있습니다. 우리 원주 시민 여러분들 많이 좀 찾아주시기 부탁드립니다.